하단 스나. 하단 스나 있어.
하단 다운이야?
얘가 B 뚫었어. 하단 있어 아직 그대로.
하단 스나 있어.
신속박 다운. 하단 스나 다운.
하단 스나 있어.
다 다운 다 다운. B 다 뚫었어.
방 사건이야.
업무 다운. 난 파츠야? 보정기, 개머리판, 레이저 이렇게 다 알고 있네. 상탄 잘하는 법? 마우스를 내리면 되지. 아, 진짜 그거 말고 없어. 상탄 마우스 내리는 거 말고 없잖아. 나머지 이제 반동 컨트롤은 경험치라고 생각해 나는. 아, 약간 손에 힘이 들어가긴 하죠. 그러니까 반동이라는 게 상탄할 때 반동이랑 일 점 사 쏠 때 반동이랑 그냥 빠른 일 점 사 쏠 때 <laughs> 반동이랑 고속 일 점 사 쏠 때 반동이랑 다 다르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손가락으로 컨트롤 할 수 있잖아. 이제 상황별로 컨트롤 하는 거는 나는 경험치라고 생각하고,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마우스를 내리는 거밖에 없어. 고속이랑 빠른이랑 템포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템포 차이. 저 템포는 고속이랑 빠른이랑은 본인이 어떻게 템포를 가져갈 거냐에 따라 다른 거지. 센터 사운드. B상거리 갔어요? B상거리 갔다 B부대로? 어, 존나 어려워.
Revenge shot.
센다운. 에이설 에이설. 엘베 나오는 거 보고 있어 내가. 어, 나이스. 이걸 이기네.
아, 저기 뭐지?
개구스나. 뒷길 라펠 다운. 개구스나 다운. B방, B방이야. 개구 밑에, 개구 밑에. 나이스. B숄라플. 다 많이 쏘고 있네. B 한번 뜰게.
아,
B 다운. B 먹었어 형들. B 먹었어.
먹었어.
B 와요. B 먹었어.
아, 내리막! 아,
B쇼 들어오는 거 대놓고 보고 있어.
지금 울세, 울세.
형 싸, 그 싸우면 나갈게. 한 발 쏘고 언패 낄게 내가.
삐셔 삐셔.
B쇼 필 하나 있어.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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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삐셔 삐셔. 야, 반, 반필, 반필, 필. 반필.
나이스. B 오른쪽 넘어갔어. 빠졌어. B 오른쪽 넘어간 거.
아, 나 폭이 씨발 몇 번 죽냐.
어, A 먹었다, A 먹었다.
A 뚫었어, A 뚫었어, A 뚫었어, A 뚫었어.
나 천천히 갈게. 센 없다. 센 나온 거 다운이야.
나이스. 아, 천막이, 천막이, 천막이 있다.
천막이 천막 아래 천막 아래까지 천막 아래 스나 피 오십.
내려 아래, 아래, 아래까지. 아래 필. 현규 필, 현규 필. 현규 필 다시.
예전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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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 스나들 예전 스나들.
천막 있다.
나 두 명 보여줬어.
피백.
애쇼다리 보여줬어 나.
아, 천막, 천막이.
천막이 천막이
한 대. 아, 야, 필, 필.
천막이 피 오십.
팔 들어가도 돼.
저 왼쪽 지나가는 거 좀 봐줄 수 있음?
센 봐줄게. 어, 보, 보고 있어.
응.
키 사십이긴 해. 들어, 들어갔다.
아, 다행이다.
나이스.
창포 한번 떠주고.
형수나 다운이야?
잘못 나온 거 다운. 창패스야. 창패스 다운.
좋아.
어후.
안 왔어 한 번. 하나 다운이다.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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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가자 가자. 없어 없어.
삐안에 샷건이야. 삐안에 샷건.
아, 삐, 삐 있다. 삐 있다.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떨어졌다 떨어졌다.
삐다운이야.
먹었어.
십육 박 십육 박 십육 박 필.
설해. 설해줄게.
검문.
야, 야, 됐다 됐다.
나이스.
밑바 안 본다 우리.
삐다운. 형들 삐와도 돼. 십육 박 스나다운.
삐 갈게.
삐다운. 삐 다 다운이야. 삐와 삐와.
나이스.
십육 박 왼쪽 십육 박 십육 박 앞으로. 하단 스나. 하단 스나 있어.
하단 다운이야?
이거 삐 뚫었어. 하단 있어 아직 그대로.
하단스나 있어.
십육 박 다운. 하단 스나 다운.
하단스나 있어.
다 다운 다 다운. 삐 다 뚫었어.
빵 사건이야.
검문 다운.
따게 그냥 따게
삐 설할게.
Mission clear.
상문 지른 거 보고 있어.
에모 그냥
얘가 일 분 밑으로 떨어지면 클리어 갈게.
에모 형이 피치까지 보고 있어. 왔다 왔다. 항방 항방. 피 오십이랑 어 오십이다 오십.
아, 저 신발 알바.
밑방 뛰었어. 밑방 뛰은 것 땅. 센쇼 센쇼 센쇼. 삐빼업점 삐빼업점.
광장둘 광장둘.
지른 거 보고 있어.
어 폭 두 개 뭐야 씨.
삐개 난 먹힌 거 몰라? 물방 한 명 봐줄 수 있어?
광장 하나 더 피 오십. 광장 하나 더 피 오십이야. 이제 항방인 했겠다.
나 밑방 필이라서 밑방 클리어 시켜가지고 센터로 나갈게. 센쇼는 안 보였고.
그럼 일이랑 오십이다. 아 시계방 시계방 애설대 쪽으로.
센터 클리어 가는 중이야.
시계방 그대로.
있다.
시계 쪽 둘인가 본데? 물방 나오는 거 보고 있어.
이거 둘 다 애매하긴 해. 우리 원문이야 원문.
아, 확인하고 있어.
애설대 다운이고. 라스트 피 오십.
그래서
하나 어디?
어깨 둘이다 이럼. 또 올라온다.
관계 쪽 온 거 없어.
사무실 피칠. 나 필 두, 둘이야.
쭉 올라갔나?
필, 필,
Bomb has been planted.
계단 소린가 보다. 얘 필이야. 라커, 얘 라커야, 라커. 얘 피 딱일이야. 이 새끼 안 쏜다. 계단 소리다. 안 된다. 아, 어깨인가?
음.
딱이. 언더는.
상무지 둘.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 필!
나 자빡이 있어요, 자빡이.
삐끗스나.
빠지고 정면이었대.
난간.
아, 가로등, 가로등. 이걸 왜 나 잡아, 이 새끼.
정면 클리어.
정면 클리어?
야, 격차스나, 격차스나.
삐롱 다운.
나이스.
위, 위층 봐야 돼.
격차스나 다운. 야, 정면 열렸다. 한 판. 나가.
가로등 다운.
나이스.
야, 삼, 야, 정면 열게.
삐롱클, 삐롱클.
나 죽는다.
삐롱클이야?
어. 정면 스나 다운.
얘, 얘 폭 빠졌는데?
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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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
정면 연다 이거. 정면 연다.
홀.
아니 정면 연다고 봐줄라니까.
나 존나 어, 보고 있었다.
아, 아, 이
장난치나.
에이, 빼고 가는 중, 빼고 가고 있어.
야, 와리도
자.
아, 이 새끼 개 잘하네.
야, 머리 안 가.
있었다.
쇼답 다운. 패스 하나! 패스 있어?
어, 보고.
패스 다운.
나이스.
쇼답 없어.
야, 와리 하나. 야, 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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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 둘, 와리 둘.
빠졌어. 쟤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
와리 섰다, 이 새끼.
격자 나오는 거 보고 있어. 격자. 격자, 격자.
야, 홀에 서줘.
홀.
허리, 허리야? 치다, 치다.
야, 피, 야, 롱, 롱, 롱.
어.
쇼답, 쇼답.
폭 던질게, 쇼답.
존나. 나이스.
존나 센데?
삐롱도 있다. 아. 나이스. 삐롱 있다. 삐롱도 있다. 에이롱 있다.
나이스.
아, 삐쇼. 아.
오, 용현이 형이네.
와.
그
갈문 폭 맞은 거 없다.
걔나 몰라?
일방수.
삐숏 다운. 삐숏 다운이야.
롱 멀리
롱 다운. 어, B방 둘.
일방수.
삐셨다, 삐셨다, 삐셨다.
센터 나온 거 없어. 삐숏 하나 더. 형, 같이 혼자 가자. 컷. 삐숏 다운. 에방 다운.
나이스, 나이스.
개구 스나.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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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개구, 개구, 개구 피오십, 개구 피오십이야.
됐어.
나이스.
창 다운.
나이스, 잘했다.
어, 잘하네 다운이다.
에방 하나, 에방 하나.
어, 에방 하나 더 있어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있다. 갈문 하나, 나이스. 에방, 창방, 창방인 것 같은데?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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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필. 에방, 에방. B방 갔다, B방 갔다. 개피, 개피.
나이스.
Blue team win.